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.
꼬마야.
우와, 정미 누나잖아요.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. 자, 어서 도망치세요. 대공원 밖으로요.
무리야. 저 차원종들의 덩굴이 길을 막고 있어. 또 어쩐지 몸이 무겁고 <laughs> 자꾸 기침이 나와.
오, 식물형 차원종의 꽃가루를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 것 같네요. 알았어요. 그럼 저와 함께 탈출해요. 제 곁에서 떨어지지 마세요. 누나는 제가 지킬게요.
응, 응, 알았어. 놓고 가지 마! 기다려! 놓고 가지 마!